오늘 사도행전은 마지막 강의 시간입니다. 사도행전 강의는 지난 2022년 1월 2일 주일부터 강의를 시작했고요. 오늘로 마치게 되었습니다. 대략 한 2년 5개월 정도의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강의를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성도님들께 이렇게 첫 서두를 시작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이번 사도행전 강해가 진행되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어떻게 일하실지가 기대되고 설레입니다 라고 설교의 첫 서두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 해인 2020년 느헤미야 강해 기간 동안 코로나 기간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본당 리모델링 승강기 공사를 하게 됐고요. 그 다음 해인 2021년 여호수아 강해 기간 동안 주차장 공사를 하게 해주신 은혜를 우리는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로 사도행전 강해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도행전 강해 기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속에 세 분의 안수 집사님과 12분의 권사님, 15분의 귀한 임직자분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사도행전의 일곱 집사처럼 교회는 사람이 세워가는 것임을 우리가 몸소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 교회가 세워짐을 경험하게 되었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친히 주인 되어 주셔서 이끄시는 교회임을 우리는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불가능해 보이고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주님께서는 친히 이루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사역의 이유와 뜻을 지난 이후 우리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사람이 아닌 예수님이십니다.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친히 때를 따라 교회를 세워가시는 것을 우리는 지금 매 순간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온가족 행복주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부어주시는 은혜를 우리 온 성도님들이 함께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는 교회, 예수님께서 친히 계획하시고 필요를 채워가시는 교회, 그 교회가 성북중앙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북중앙 가족 여러분, 매 순간 예수님이 나에게 뭘 기대하시는지, 또 예수님이 나의 삶을 이끄시는 그 이끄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의 설교와 전도의 핵심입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즉 천국과 예수 그리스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전체 28장의 내용을 한마디로 딱 요약하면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입니다. 핵심은 천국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오랫동안 간절히 외쳤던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천국 가도록 온 성도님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엄청난 은혜와 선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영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본향, 영원히 거할 저와 우리의 미래입니다. 곧 맞게 될 현실이요, 곧 마주할 세상입니다. 성경의 핵심의 주의 핵심은 천국입니다. 예수님이 천국을 전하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천국에 이르게 되고 죽음을 넘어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도 천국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에 천국을 경험했을 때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천국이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곳이라서 인간의 제한된 언어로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천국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것이라서 이 땅의 것들과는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날 강단에서는 천국에 대한 설교의 빈도가 좀 적어졌지요. 천국보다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현실의 문제가 너무나 크고 어렵기 때문에 그 현실에 대한 문제와 해답을 제시하고 또 위로하기 위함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천국에 대한 관심을 자연히 덜 가지게 되었습니다. 천국을 좀 무시하거나 천국을 준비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게 되지요. 천국은 나와 상관없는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핵심은 천국과 지옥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뺀 설교는 윤리도덕과 똑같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빠진 설교는 상담, 심리학과 별 다를 게 없어요. 잠깐의 위로는 줄 수 있을 뿐이죠. 그러나 그 설교에 영원한 생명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최대의 관심사는 천국이요, 지금 이곳에서 영원히 결정하는 너무나 중차대한 선택이 천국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믿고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천국을 선택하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는 거예요. 믿음의 핵심은 천국을 사랑하게 하는 겁니다. 천국을 준비하게 하는 거예요. 너희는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사도 바울은 위의 것, 하나님 나라, 거기는 예수님 계신 곳을 바라보라고 끊임없이 얘기하고 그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갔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하신 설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마지막 말씀도 천국이었습니다. 잡히시던 날 밤 제자들 모아서 떡을 떼며 교제하실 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를 위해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천국이었습니다. 마지막 메시지도 천국인 거죠. 왜요? 앞으로 제자들의 걸음 가는 길이 험난했거든요. 믿음의 길이, 박해와 시련의 길이 열려져 있었거든요. 앞으로 제자의 길, 예수님 따라가는 그 길에는 엄청난 고난이 기다렸거든요. 그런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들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너희들의 최종 목적지는 천국이야. 비록 너희들의 삶에 고난과 박해가 있지만 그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라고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은요, 사망도 애통도 곡하는 것도 아픈 것도 없는 영원한 평강과 이 사랑만이 가득한 은혜의 곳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길 힘이 어디서 나올까요? 천국에 대한 믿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험난한 신앙생활의 삶의 기간 동안 때로는 예수 믿는 이 길이 고난과 어려움과 박해가 있고 사람들의 조롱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이 길 포기하지 않는 것, 천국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도 보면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을 받았지만 세상을 감당치 못할 믿음의 소유자가 되었답니다. 왜요? 지금 비록 지금의 삶은 고난과 박해지만 우리의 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았기 때문이거든요. 천국을 사랑하면 인생이 바뀝니다. 천국을 간절히 사모하면, 바라보면 내 삶의 내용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몰라줘도 묵묵히 주의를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사람들은 다 이해하지 못하고 때로 오해하고 나를 향해 비난과 때로는 나를 향해 손가락질해도 내가 이 길을 걸어갈 뿐만 아니라 내가 그를 품을 뿐만 아니라 화해할 수 있는 힘, 바로 천국에서부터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은혜가 바로 천국이지요. 그래서 그 천국을 사모하면 이 땅에서의 삶이 그림자임을, 나그네임을, 잠깐이면 지나감을 기억하는 겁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허무할까요? 공허할까요? 삶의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태어나서 먹고 살고 살다가 죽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 나라에 주와 함께 거하도록 창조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거든요. 여러분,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굴까요? 가장 불쌍한 사람요, 천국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이 세상이 전부면 예수 믿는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 가장 어리석은 사람, 가장 바보와 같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우리의 삶, 시간, 물질, 천국이 없다면 우리가 가장 불쌍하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불쌍한 사람은 천국을 믿지 않은 사람입니다. 천국을 바라보지 않고 준비하지 않고 살아가는 삶이죠. 예수 믿는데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 신앙이 좀 흔들리기도 해요. 내가 계속 주를 위해 살아서 주를 위해 봉사하고 헌신해도 될까? 당장에 축복과 영광이 보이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요. 그러나 천국에 대한 분명한 소망과 믿음이 있으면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알미라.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아요. 작은 수고와 헌신 헛된 것 아니라 주님이 기억하시고 주님이 바라보심을 우리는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준비하는 삶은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이 중요한 대학 입시를 위해 12년을 준비합니다. 결혼식 위해서도 몇 년을 몇 달을 준비합니다. 아이들 출산을 위해서도 임신하여 10개월을 준비합니다. 우리가 영원히 거할 천국을 여러분 얼마나 준비하고 계십니까? 영원히 거할 그 하나님 나라를 얼마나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천국을 위해 무엇을 준비하며 무엇을 바라보며 오늘도 살고 계십니까? 구원은 은혜로 받습니다. 전적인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받는 은혜의 선물이 구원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상급은 행위로 받는 것입니다. 내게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이 그 행한 대로 갚으리라 말씀하셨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는 우리의 삶의 일들에 내 보던 일을 셈할 때가 옵니다. 내게 맡겨주신 생명과 시간, 물질과 삶에 대한 내 역사가 주께 드릴 날이 있는 것이지요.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겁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삶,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삶의 내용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서 먹고 마시며 누리는 인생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바라보는 성북중앙 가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 벅찬 그날 기대되지 않습니까? 설레이지 않습니까? 표정이 별로 무뚝뚝하신데, 눈물과 아픔이 사라질 그날, 인생의 모든 질문이 사라질 그날, 고통과 아픔이 사라질 그날, 살얼음판처럼 걸어가는 이 인생길, 뼈가 녹는 고통, 타는 듯한 아픔 속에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인생의 짐이 벗어지는 그날, 그날의 영광이 얼마나 클까요? 천군 천사들의 그 찬양과 영광이 얼마나 놀라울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만나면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예수님 만나면 저에게 예수님 뭐라고 하실까? 예수님께서 저를 만나면 이런 말씀하지 않으실까 생각해 봤습니다. 부기야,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니? 너의 고생 내가 다 안다. 사랑한다, 아들아. 눈물이 쭉 흐르고 예수님 품에 꼭 안겨서 벅찬 감격 속에 그때 여러분 뭐라고 예수님에게 대답하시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어요? 예수님 만날 때 첫 번째 단어, 하고 싶은 말. 저는 이런 대답을 할 것 같아요. 예수님, 이 무익한 종에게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주를 위해 일하고 쓰임받게 하시고 구원 얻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정말 힘들고 어렵지요. 인생의 짐이 너무나 무겁고요. 의도하지 않은 오해와 왜곡, 비난으로 정말 삶의 자리가 너무나 지치고 힘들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이 길 끝에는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 길 끝에는 영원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영원한 영광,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배울 그날 설레이지 않으십니까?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그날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바울이요, 오늘 마지막 설교를 해요. 바울의 삶은 정말 힘들었잖아요. 정말 바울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이 다 그랬어요. 큰 교회, 큰 박해로 인해 정든 예루살렘 고향을 떠나서 먼 이국 만리 타지로 가야 했고, 그곳에서 새롭게 정착하여 살아가는 그들은 이후에 네로 황제의 박해 속에 가족과 심지어 생명마저 잃어버리는 극심한 고통의 상황을 겪어야 했습니다. 사도 바울 삶도 마찬가지였죠. 사람들이 바울에게 미쳤다는 말도 했고, 돌을 맞아서 기절하기도 하고, 또한 심지어 사람들이 사도 바울 가만두지 않겠다고 죽이겠다고 하는 사람이 수십 명이 기다리고 있으니 여러분 얼마나 그 사역이 힘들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주일 예배 나오시는데 누군가 당신 교회 가면 가만두지 않겠어 라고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새벽에 갑자기 전화 왔는데 당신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면 가만두지 않겠어라면 오늘 예배 나오는 거 쉽지 않았을걸요. 사도 바울의 사역의 삶은 정말 힘들고 어려웠는데 어떻게 이것을 버텼을까? 그리고 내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어떻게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을까? 천국을 바라봤거든요. 천국 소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될 것이라고 그는 설교하면서 천국 가는 이 길은 환난과 고난이 있음을 그는 알았고 얘기했던 겁니다. 우리의 인생길이요, 예수 믿고 주님 따라가는 길이 쉽지 않고요. 늘 시온의 대로 평탄한 길만 있는 것이 아니라 환난과 고난, 좁은 길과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길 끝에는 저 영원한 천국이 있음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행전을 관통하는 주제는 천국이에요. 사도행전을 관통하는 주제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사도행전 1장 3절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얘기하셨고, 오늘 사도행전 마지막 끝절, 마지막도 하나님 나라입니다. 처음과 끝, 전체가 천국입니다. 천국이라고 하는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으면 현실에 매몰됩니다. 현실의 문제 앞에 낙심하고요, 현실의 문제 앞에 우리가 좌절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천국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비전이 있는 사람은 이 길 포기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도 말년에 순교를 앞두고 마지막 고백을 하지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 마쳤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도다. 마지막 순교를 앞뒀어요. 죽음이 이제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참수형이 기다립니다. 두려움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마지막 순간 하나님 나라 바라보는 거예요. 그의 면류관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런 말을 남기죠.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우리에게도 이 은혜 주신다는 거예요. 그날에 주님 앞에 설 때를 바라보고 그날을 사모하고 준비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주님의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준비하며 바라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살이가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있거든요. 인간은 우리의 인생은요, 어떤 일을 할 때 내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한계를 만날 때가 있어요. 어쩌면 사도 바울의 삶도 한계가 있었다 생각합니다. 그의 삶에 지치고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사도 바울의 삶에 그 일을 이겨나갔을까요? 사도 바울의 삶에 지치지 않도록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버팀, 힘이 뭘까요? 바로 성령님이 동행하시고 함께 해주셨던 것을 봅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을 살펴보십시오. 사도 바울의 성령이 충만하여 다메섹에서 안수받은 이후에 사역할 때 늘 사도 바울의 삶에 성령 충만했다는 말이 등장하고요. 특히 사도 바울의 삶에 사역할 때 성령님께서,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에서 처음 성령님이 불러 세우지 않습니까? 그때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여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갈 때 비두니아에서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고 싶지만 성령님이 막으셔서 마게도냐로 가잖아요. 내 원하는 계획 있지만 주님 말씀하시면 멈춰서고 방향을 바꾸는 것. 그러니까 바울의 삶의 매 순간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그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냈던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그의 삶의 주인 되어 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대의 우상이 뭘까요?
이 시대의 우상은요, 돈이 아닙니다. 권력이 아닙니다. 우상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여러분. 나 자신. 내가 우상이에요. 내가 선이고 내가 옳고 내가 항상 바르다는 것. 그래서 내 선의 기준, 세상의 모든 학문의 인문학의 핵심은요, 너 자신을 살라라고 학문의 핵심이 가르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라고요. 내 마음에 끌리는 대로 살라고요. 지금 현재를 살라고요. 근데 성경은요, 오늘 본문에 31절에 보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대요. 예수님 앞에 어떤 단어가 붙어있죠? 주라는 겁니다. 주, 주인. 바울의 인생의 주인은 예수님이셨고 그 성령님을 의지하여 매 순간마다 살아갔던 겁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 되는 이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어요. 내 좋은데, 내 기분대로, 내 마음대로. 여러분, 우리의 삶에요, 내 기분 내키지 않으면 부모 자식도 연을 끊어요. 관계를 맺지 않아요. 내가 이런 소리 들으려고, 내가 굳이 이런 말 들으면서 내가 굳이 봉사해야 되나? 내가 이제 이렇게 물질 돈 쓰면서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나한테 내가 굳이 이럴 필요까지 있나? 감정이 폭발하면요, 다 필요 없어요. 다 듣고 보기 싫은 겁니다. 다 귀찮은 거예요. 내가 굳이 이 직장, 이 사람, 이곳에 있어야 되나? 생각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님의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면 주님이 원하시는 뜻에 멈춰라 하면 멈추고 가라 하면 가는 것, 성령님이 주인 되시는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의지하였기에 고난의 힘든 시간을 이겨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을 주인이 자신이 아니라 성령님이셨기 때문에 그의 사역을 감당했던 거예요. 사도행전의 핵심 중에 핵심은요, 사도 바울의 삶을 이끄신 분은 바울이 아니에요. 성령님이셨습니다. 성령님이 바울을 통해 일하셨던 거죠. 성령님이 바울을 통해 교회를 세워나가셨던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고 가고 인도하기 원하시고 위로하기 원하시고 격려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통해 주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이 조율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오케스트라 악기도 항상 연주하기 전에 각각의 악기들을 조율하고 시작하지 않습니까? 높고 낮음의 조율을 일정한 음에 맞춰서 악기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마음의 파도가 치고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이 닥칠 때 우리 마음이 조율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성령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이에요. 무릎 꿇는 시간이에요. 성령님 앞에 내 삶을 내려놓는 시간이에요. 누군가의 말 때문에 견딜 수 없고 밤잠 이룰 수 없고 비수와 같이 찔려오는 그 말에 고름이 나고 피가 나서 고통스러운 그 시간, 성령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입니다. 성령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무릎 꿇어 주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폭풍과 같은 울분과 아픔과 눈물을 쏟아놓게 하시죠. 내 마음을 쏟아놓게 하세요. 여러분, 태풍의 눈이라고 아시죠? 태풍의 반경이 클수록 거친 태풍의 바람과 비바람이 불지만 그 메인 핵심에는 맑고 화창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내 마음을 쏟아놓고 고통스러운 내 마음을 아뢰면 이후에는 잠잠하게 하시는 거예요. 마치 태풍의 눈처럼 고요하게 하시죠. 평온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딱 한 말씀 하세요. 그 말씀이 엄청난 위로가 되고 다시금 눈물과 콧물이 나며 하나님의 크신 위로를 누리게 됩니다. 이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릴 때 북받쳐 오르는 위로의 말씀, 그 한 말씀이 내 삶을 위로하고 치유하고 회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삶의 관점을 조금씩 바꿔주시죠. 아, 그 사람이 이렇겠구나. 그 사람이 이런 아픔이 있었겠구나. 그 사람의 입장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내가 품게 되고 위로하게 되고 수용하고 화해하게 되죠. 이것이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태풍의 눈과 같은 정점에 고요함에 평안함에 머물러 있을 때 한 5분 10분 지난 것 같은데 마음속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물리적인 시간으로는 2시간 3시간이 훌쩍 지나간 하나님의 평안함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천국을 이곳에서 잠시나마 맛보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사도 바울의 삶을 이끄셨던 성령님이 지금 이곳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고 오해와 원망, 비난, 수많은 인생의 짐과 아픔으로 지치고 힘들어서 주님 저 더 이상 못하겠어요. 저 주님 떠나야 되겠어요. 저 주님 포기해야 되겠어요. 라고 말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요, 그래서의 믿음이 아니라 그래도의 믿음으로 살게 하는 거예요. 불가능한 현실, 그래서 못하겠어요가 아니라 불가능한 현실, 그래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라고 우리의 삶의 자세를 바꿔주시는 것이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은사라고 하는 선물을 주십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립니다. 양해해 주세요. 성령님은 우리의 삶을 지치지 않도록 끊임없이 격려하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 곁에서 늘 함께 하시는데요. 그 은혜가 은사라고 하는 선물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세우고 교회 공동체를 세울 뿐만 아니라 그 은사를 통해 결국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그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인생이 너무 힘들면요, 기도가 안 돼요. 경험해 보셨나요? 너무 힘들면 하나님 앞에 나왔는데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아요. 가슴이 너무 답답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참 특이한 은혜가 있어요. 방언의 은사를 통해 내 기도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강을 건널 때 내가 그냥 자유형이든 평형이든 수영해서 가면 참 힘들죠. 한강은 건널 수 있지만 태평양은 절대 못 건너요. 그런데 한강을 건널 때 배를 타고 건너면, 돛단배나 동력선을 타면 편안하게 건널 수 있지요. 뿐만 아니라 대서양도 건널 수 있어요.
성령님의 은사 중에 방언의 은사를 받으면 그 은사가 나를 이끌어가요. 마치 내가 배를 타서 한강을 건너는 것처럼 그 기도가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한마디도 말할 수 없는 절망과 고통의 순간에 성령님의 은사로 내 삶에 내 기도를 이끌어 가시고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가 방언으로 기도하면 그 뜻을 뭔지 잘 몰라요. 그래서 통역의 은사를 주시거든요. 통변에서 깨닫게 하시거든요. 그러면 비로소 주님이 내게 뭘 말씀하시고 내가 그 중보 기도하는 사람을 향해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은사를 부어주세요. 왜 주실까요? 지치고 곤고한 우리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천국은 망망한 꿈나라의 얘기가 아니라 실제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지금 이곳에서 경험시켜 주는 겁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우리의 삶을 붙들어주고 계세요. 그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얘들아, 고난과 어려움이 있니? 내 앞에 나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성령의 은사들을 통해 깨닫는 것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마지막은 평온함인데요. 그 평온함의 끝은 사랑입니다. 사랑하게 하는 거예요. 내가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는데, 그 한마디가 비수가 되어 며칠 몇 달을 잠을 이룰 수 없었는데, 이제는 내가 용서하게 되고 화해하게 되고 품게 돼요. 성령의 은사의 마지막은 사랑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자유할 뿐만 아니라 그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성령님의 은혜지요. 바울의 삶이 어떻게 목숨도 아깝지 않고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고 자기를 향해 죽이겠다고 하는 사람을 품고 용서하며 사랑할 수 있을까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성령님이 하신 겁니다. 성령님이 그와 함께 동행하시고 충만함, 즉 다스림이거든요. 성령님이 그 마음을 다스려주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왜 고통스러울까요? 수많은 상처, 옛 생각들이 끊임없이 떠오르고 그것이 나의 삶을 흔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의 온전한 다스림과 통치 안에 거할 때 평안함의 은혜를 맛보는 겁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성령님의 충만한 은혜를 사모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이곳에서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정말 성령에 충만했던 사람은 누가였다고 생각해요. 왜요? 누가는 자신을 철저하게 숨깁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아요. 심지어 나는 이라는 말도 나오지 않아요. 다 우리라고 얘기할 뿐만 아니라 다 바울에 대해서만, 베드로에 대해서만, 성도들에 대해서만 기록하지 나 자신은 일절 언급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하는 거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아요. 저는 좀 그런데 <laughs> 다 그렇잖아요. 내가 하면 누가 좀 알아줬으면 좋겠고 잘했다고 칭찬받고 싶잖아요. 어떻게 누가는 이 험난한 여정 기간 동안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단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바로 주님 뵈올 그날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의 인정 괜찮아요. 섭섭하지 않아요. 곧 주님 뵈올기 때문에, 저 천국에서 주님의 인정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임을 알기 때문에, 즉 성령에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성령에 충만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나는 감추이고 숨기고 낮아지고 드러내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날에 내게 주실 은혜를 바라보며 그날에 내가 주님 앞에 설 그때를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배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 나라 저 천국이 가슴 벅차지 않습니까? 설레이지 않습니까? 기대되지 않습니까? 그 나라가 곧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곧 우리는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주와 함께 거할 것임을 바라보는 매 순간을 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